안녕하세요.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창세기 일 강부터 팔 강으로 마쳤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출애굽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 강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몇 년 동안 노예로 있었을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여러 자료들을 보고 정리하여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었던 것은 성경의 구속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노예로 살았던 기간이 어느 정도였는지도 중요합니다. 또한 출애굽을 볼 때에 이것을 알고 보는 것과 잘 모르고 보는 것엔 차이가 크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말씀인데 그 중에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그 땅 사람들이란 애굽 사람을 가리킵니다. 종으로 삼아는 이스라엘이 애굽에 이주하여 이방인으로 살면서 애굽의 지배를 받았던 삶을 말합니다. 사백 년 동안은 애굽에 이주하여 산 사백삼십 년을 가리키는 대략적인 기간을 사백 년 동안이라 한 것입니다. 괴롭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즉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것을 괴로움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백 년 동안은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시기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로 됐던 것이 비씨 천팔백팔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애굽 이주가 비씨 천팔백칠십육 년입니다. 애굽 이주부터 출애굽까지 사백삼십 년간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죽음 천팔백오 년에서부터 출애굽까지를 계산하면 삼백오십구 년간이 됩니다. 요셉 총리 구 년 후, 애굽 이주 칠십일 년 후, 요셉 죽은 후 삼백오십구 년 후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는 이 말씀은 사백 년 동안을 노예로 살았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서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의 종과 출애굽기 일 장 이 장에 나오는 노예로 붙잡혀 강제 노역을 당하는 이스라엘의 노예의 삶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새 왕이 나타나면서 본격적인 탄압과 함께 이스라엘은 노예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굽 이주 후에 애굽의 지배 아래 사백삼십 년을 살면서 종으로 살았던 시대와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새 왕이 나타나면서 노예로 살았던 시대를 구분해야 합니다. 이것을 구분한 후에 성경을 보면 성경이 보다 잘 보일 것입니다. 이것을 구분해야 하는 이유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스라엘의 새 왕 밑에서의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노예 생활을 한 기간을 사백 년 동안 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애굽 거주 사백삼십 년 중에 애굽의 새 왕 밑에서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노예 생활을 한 기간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새 왕 밑에서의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노예 생활을 한 기간을 알아보려면 반드시 고대 이집트 역사의 연대가 필요한데 연대의 편차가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 역사에 대한 연대를 기술한 것이 여러 있어요. 문제는 어느 하나도 일치되는 연대가 없다는 겁니다. 기술한 것을 비교해 보니 대략 연대가 대략 삼십 년에서 오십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마네토의 이집트사 역시 고대 자료가 나오면서 틀린 것들이 발견되고 있어요. 그럼에도 마네토의 이집트사를 따르는 것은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위키백과의 연대를 따르기로 하였습니다. 위키백과, 브리태니커 백과, 나무위키, 옥스퍼드 원어 성경대전의 일부 연대 중에서 이집트의 각 왕조의 연대를 가장 많이 기록한 것이 위키백과였어요. 또한 기독교 대백과 사전도 위키백과의 연대를 따랐습니다. 여기 살펴보게 되면 위키백과의 제십이 왕조와 기독교 대백과 사전의 연대가 같습니다. 또한 제십팔 왕조의 아무모스 일 세와 기독교 대백과 사전의 연대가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주목할 것은 옥스퍼드 원어 성경대전과 그랜드 주석인데요. 옥스퍼드 원어 성경대전 그리고 그랜드 주석은 한 출판사에서 나온 겁니다. 이러한 연대들에 일치되는 연대가 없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저는 기독교 대백과 사전과 일치하는 위키백과의 연대를 따르기로 하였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노예 삶이 몇 년이었는지를 알아보려면 먼저 고대 이집트에 대해 알아보아야 합니다. 여기 고대 이집트의 그 지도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살펴보면 밑에 부분이 상 이집트, 위에 부분이 하 이집트입니다. 이집트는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로 나눈다. 상 이집트는 지도에서 남쪽을 가리키며 나일강 유역의 상류이다. 상류이기에 상 이집트라 부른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일강 유역의 상류입니다. 그래서 상이집트라는 겁니다. 하이집트, 지도에서 북쪽을 가리키면 나일강 유역의 하류이다. 하류이기에 하이집트라 부른다. 이 지역에는 나일강 삼각주가 있으며 토질이 비옥하며 인류가 일찍 거주하여 본격적인 정착과 함께 농경문화가 이루어지며 빠르게 발전하였다. 하이집트는 갈대와 진흙이 가득한 늪지대였기에 하이집트보다는 상이집트가 일찍 문명의 발전을 이루었다. 이 부분이 물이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초목이 우거진 곳이죠. 그래서 농경 문화가 발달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네토의 이집트 역사, 이집트사라고 합니다. 사간 마네토는 기원전 삼 세기 초 사람입니다. 이집트의 역사를 초기 왕조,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이렇게 삼십일 왕조로 구분하였어요. 그리고 고왕국, 중왕국 사이에는 제일 중간기가 있으며 중왕국과 신왕국 사이에는 제이 중간기가 있다. 왕국은 통일시대를 말하며 중간기는 분열시대를 말한다. 마네토의 고대 이집트 사에도 틀린 것이 발견되고 있다. 도표를 정리했습니다. 선왕조, 초기왕조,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말기왕국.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은 이집트의 통일시대를 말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 통일시대 중간에 제일 중간기와 중왕국, 신왕국 사이에 제이 중간기, 그리고 신왕국 다음에 제삼 중간기가 있어요. 이때는 분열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 역사에서 이 중간기를 주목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 중왕국 시대 십일 왕조로부터 시작되고 신왕국 시대 십팔 왕조로 시작을 되는데 그 중간기에 그 사건들이 있어요. 이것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의 왕조는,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해는 비씨 천팔백팔십오 년으로 중왕국 시대 제십이 왕조입니다. 보겠습니다. 바로 이때죠. 통일시대죠. 이스라엘의 애굽 이주는 비씨 천팔백칠십육 년이며 요셉의 죽음은 비씨 천팔백오 년입니다. 중왕국 시대 십이 왕조 때에 있었습니다. 십이 왕조를 위키백과에서는 비씨 천구백구십일 년에서 천칠백팔십이 년으로, 브리태니커 백과에서는 비씨 천구백삼십팔 년에서 천칠백오십육 년으로 잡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와 힉소스 왕조의 연대의 차이요. 제십이 왕조 때에 요셉은 총리가 되었으며 그로부터 이백이십이 년 뒤에 제십오 왕조 힉소스 왕조가 세워졌습니다.
이백이십이 년 뒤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총리 등용과 힉소스 왕조는 무관하다는 겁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힉소스 왕조 때다라는 설은 틀린 것이죠. 요셉이 죽은 후 이십삼 년 뒤에 제십이 왕조가 끝납니다. 그리고 제이 중간기 분열시대를 맞는데 십삼 왕조와 십사 왕조로 그렇게 나누게 됩니다. 십사 왕조는 십삼 왕조 말기에 그렇게 분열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십사 왕조는 나일강 삼각주 동부에 자리 잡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힉소스 왕조로 세운 이 힉소스족이 그를 쳐들어오죠. 그리고 십사 왕조를 무너뜨립니다. 자, 이 힉소스족을 봅니다. 기독교 사전에서 발췌를 했어요. 수리아와 팔레스타인을 포함하는 제국을 통치했던 서부 셈족 가나안 아모리 사람 집단을 가리키는 말이다 그랬어요. 이 힉소스 왕조는 제이 중간기에 있었던 왕조인데 비씨 천육백육십삼 년에서 천오백오십오 년 존속을 하였어요. 사간 마네토는 힉소스족이 이집트 지배 시대의 왕조를 제십오 왕조, 제십육 왕조로 구분하였고 다섯 명의 파라오가 백팔 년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말이 끄는 전차와 강공의 신무기를 가지고 하 이집트를 침략하여 나일강 삼각주 일대를 장악한 후에 파라오라 칭하고 세력을 확대해갔다. 이 그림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인터넷 자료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자, 이 힉소스조는 이인 일조로 한 사람은 마차를 몰고 한 사람은 강공 및 각종 무기로 적을 공격했다 그랬어요. 강공은 합성공으로 나무와 동물의 뿔을 결합해 만든 활이다 그랬어요. 한 사람은 전차를 몰고요. 또 한 사람은 전차 위에서 이 강공입니다. 상당히 힘이 좋고 멀리 나갑니다. 강합니다. 그 활로 공격하고 또한 가지고 있는 각종 무기, 칼, 도끼 그런 것 가지고 적이라 생각되는 사람을 물리치는 거예요. 당시 이 말이 끄는 전차와 강공은 신무기라 그랬어요. 이런 무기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이집트인은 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힉소스족들은 이러한 경로로 인해서 쳐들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사 왕조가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데 힉소스족들이 쳐들어와서 십사 왕조를 몰아내고 아바리스를 수도로 해서 자신들을 파라오라 칭합니다. 이 파라오라는 말은 애굽의 왕이란 뜻. 성경에는 파라오를 바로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힉소스족들은 도시를 불태우고 신전을 파괴하였으며 이집트인들을 잔인하게 살육하였고 노예로 혹사시켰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일강 삼각주 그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인들에게는 환대했다 그럽니다. 힉소스 왕조와 이스라엘의 그 공통적인 부분이 있죠. 둘 다 셈족입니다. 그리고 둘 다 유목민족이에요. 그리고 힉소스 왕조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가나안 땅 살다가 애굽으로 들어온 그러한 이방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힉소스 왕조는 이스라엘인들에게 환대를 해주고 잘해준 거예요. 반면에 이집트인들은 노예를 삼고 혹사시켰다 그랬어요. 후에 이 힉소스 왕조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는 빌미가 되어집니다. 밀려난 이집트 원주민들은 상이집트 테베를 중심으로 제십육 왕조를 세웠으나 힉소스의 공격으로 천오백팔십 년경 테베가 함락되며 멸망을 합니다. 십사 왕조가 힉소스족으로 인해서 멸망하고 밑으로 쫓겨내려와 이 테베를 중심으로 십육 왕조를 세웠어요. 그런데 이 힉소스 왕조가 이 십육 왕조를 공격을 해가지고 십육 왕조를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그 잔해 위에 또 다른 이집트계 왕조가 일어서는데 십칠 왕조입니다. 그러나 당시 막강한 그 힉소스족을 대적하기에는 역부족이라 십칠 왕조는 힉소스족들의 신무기 기술을 배우며 군사력을 기릅니다. 그 후 십칠 왕조에서 타오 이 세 왕은 힉소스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전쟁을 하였어요. 그런데 패하고 그의 장남 카모세가 다시 왕이 되어 전쟁을 하였으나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아흐모세 일 세가 전쟁을 하여 힉소스 왕조를 몰아내고 제십팔 왕조를 세우면서 다시 통일시대, 신왕국 시대를 이옵니다. 십팔 왕조가 세워지죠. 아흐모세가 개창을 한 겁니다. 이전에 힉소스 왕조 때에 이집트인들이 학대를 받았던 것과는 달리 힉소스 그 왕조에게 환대를 받았던 이스라엘을 같은 셈족, 유목민족이라 탄압하며 노예로 삼고 강제 노역을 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모세의 출생이 위키백과 연대로 보면 아멘호테프 일 세 때로 보여집니다. 또 모세의 광야 도피는 위키백과 연대로 보면 투트모스 삼 세 때로 보여집니다. 또 출애굽은 위키백과 연대로 보면 아멘호테프 이 세 때로 보여집니다. 제십팔 왕조의 이스라엘 탄압 및 말살 정책.
이집트의 노예로 전락합니다. 힉소스족과 같은 셈족, 유목민인 이스라엘은 힉소스 왕조가 멸망하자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노예로 전락해 버리고 맙니다. 힉소스 왕조가 이스라엘을 환대해 주었던 것이, 힉소스 왕조가 멸망하고 쫓겨나면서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어지는 그 빌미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남아 출산 제한을 합니다. 당시 제십팔 왕조는 힉소스족의 재침입을 두려워했다. 또한 다른 민족들의 위협도 끊이지 않았을 때였다. 이러한 때에 이스라엘 민족이 외부의 지원을 받아 애굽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판단한 애굽의 파라오는 후에 군사가 될 수 있는 남아 출산을 막으려고 한 것이다. 백팔 년간 힉소스 왕조로부터 지배를 받았던 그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을 학살시키지 않고 학살 대신에 이스라엘을 가장 고된 노역으로 완전히 약화시켜 감히 반역을 도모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십팔 왕조는 전대 왕조가 세웠던 것을 허물고 새로운 도시를 건축하기 위해 이스라엘 강제 노역에 동원하여 라함셋과 비돔의 국고성을 건설하게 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누구일까? 역사가들은 그 새 왕이 아흐모세 일 세 아니면 아메네테프 일 세 아니면 투트모스 일 세 중 이 세 왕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흐모세 일 세가 재위 십오 년인 비씨 천오백오십오 년에 힉소스 왕조를 쫓아내고 제십팔 왕조를 세웠는데 이 아흐모세 일 세를 새 왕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아흐모세 일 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아메네테프 일 세를 새 왕으로 봅니다. 아메네테프 일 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투트모스 일 세를 새 왕으로 봅니다. 이스라엘의 노예 연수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흐모스 일 세가 비씨 천오백오십오 년에 힉소스 왕조를 쫓아내고 제십팔 왕조를 세운 해부터 계산하면 천오백오십오 년에서 천사백사십육 년 출애굽 연도죠. 백구 년이 됩니다. 두 번째는 아메네테프 일 세의 재위 연도부터 계산하면 비씨 천오백오십일 년에서 천사백사십육 년을 빼면 백오 년이 됩니다. 투트모스 일 세의 재위 연도부터 계산하면 천오백이십사 년에서 천사백사십육 년 출애굽 연도를 빼면 칠십팔 년이 됩니다. 그래서 위키백과의 연대에 의하면 이스라엘의 노예 연수는 대략 백구 년에서 칠십팔 년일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해서 종으로 살았다는 것과 새 왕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탄압하여 노예 삼은 것은 구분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요셉의 애굽 총리 등용은 힉소스 왕조와 무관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의 노예가 된 것은 힉소스 왕조와 연관성이 크다. 아마도 힉소스 왕조가 이스라엘을 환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을 학대 탄압했다면 이집트의 제십팔 왕조가 들어섰을 때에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는 새 왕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탄압하여 노예 삼고 노역을 시킨 연수는 위키백과로 보면 백구 년에서 칠십팔 년이요. 브리태니커 백과로 보면 칠십칠 년에서 사십칠 년이요. 나무위키로 보면 팔십칠 년에서 오십팔 년이요. 옥스포드 원어성경대전으로 보면 백삼십사 년에서 구십삼 년이 된다. 이 부분이죠. 새 왕을 아흐모세 일 세, 아메네토프 일 세, 투트모스 일 세, 이 세 왕 중에 한 왕으로 보고 추정을 한 거예요. 도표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노예 연수는 사백 년으로 보는 것보다는 대략 백 년 전으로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은 출애굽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몇 년 동안 노예로 있었을까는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출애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